머리카락. 다 중딩 때 수학여행 가서 있었던 일임. 내 친한 친구 중에 머리숱이 없어서 고민하는 애가 있었음. 그 친구 엄청 심하진 않지만 숱이 좀 많이 없긴 했음. 정수리랑 가르마 쪽이 훤히 비었고 머리카락도 얇고 쫙 달라붙는 머리라서 친구들이 숱이 좀 없네 라고 툭툭 말 던져서 걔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음. 근데 난 유독 숱이 많은 편임. 어쨌든 수학여행 갔는데 숙소가 엄청 좋았음. 거실도 넓고 방도 두 개라서 거실에서 자는 팀 방에서 자는 팀 나눠서 친한 무리끼리 잤는데 나는 그 머리숱 없는 친구랑 다른 친구 한 명이랑 친했어서 작은 방에서 잤음. 내가 가운데서 잤는데 자다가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살짝 보니까 머리숱 없는 애가 내 가르마 쪽에 머리를 한 올씩 한 올씩 조심스럽게 뽑고 있는 거임. 놀래서 너 뭐하냐고 그러니까 걔도 놀래서 아무것도 아니하면서 네 흰머리 보여서 뽑았다고 하면서 바로 눕는 거임. 뽑은 머리 휴지통에 버릴 때 봤는데 양도 엄청 많고 다 까만 머리였음. 그 뒤로 어찌어찌해서 멀었는데 10년 가까이 지난 지금도 소름 끼침. 걔는 왜 그랬을까?